현재 상점에서 현재의 물품량이 있대. 그러니까 이 회사 가면 창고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창고 이렇게 가면 말이야. 이 창고에 이렇게 물건이 쌓여 있는데 이 창고 입구지, 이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말이야. 이 창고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현재 물품량이 얼마만큼 있는 거야, 현재. 근데 얼마가 있는지 몰라. 이렇게 현재 물품량이 있는데 말이야. 여기다가 매일마다 xg을 구입한다는 거야. 물건이 들어온다는 거지. 매일마다 얼마씩 들어와? xg이 들어오는 거야.
네.
그지? 그리고 80일 동안 계속 빼가는 거야. 매일마다. 얼마씩 빼가?
아이들
yg씩 빼간다는 거야. 그러면 판매가 끝난다는 거야. 재고량이 없다는 뜻이니까. 재고량이 없다는 뜻이 뭐냐면 다 팔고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야.
안
며칠 걸렸다? 이렇게 다 팔고 남는데 며칠 걸렸다는 뜻일까? 80일 걸렸다는 뜻이야. 그럼 이걸 어떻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냐면 수식으로 표현하면 매일마다 xg이 들어오지. 며칠 동안.
80을
그렇지. 그럼 여기 물건이 들어온 양이 얼마야?
들어오면
매일마다 xg이 들어오지. 80x만큼 물건이 참 들어왔는 거야. 그 나가는 건 매일마다 얼마씩 나가?
10월
그렇지. 나가는 건 80y가 나갔겠지. 총 80일 동안에. 근데 최초 양이 있었던 거야. 그 얘를 알 수가 없으니까 얘를 K라고 둬야 돼. 이게 뭐다? 현재 물품의 재고량인 거야. 자, 그럼 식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여기서? 다 팔리고 없다. 이걸 어떻게 식으로 만들어야 될까?
0은 0, 5는
어? 어? 뭐라고?
0은
그럼 한번 세워서 어떻게 세울래? 뭐가 0이 되는 걸까?
저 제곱이랑
재고량이 0이다. 그럼 재고량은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 처음에 있었던 K 양에다가 더하기 뭐? 매일 들어온 물의 양, 매일 들어온 물건 X가 며칠간 들어와? 80x가 들어와지. 이게 들어온 양이야. 이게 들어온 양이고 내가 들고 있는 양인 거지.
80원
빼면 이게 0이다 뜻인 거야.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다는 뜻인 거지. 요게 식인 거야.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어야 돼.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말이야. 처음에 물건이 얼마가 들어있었다고? 처음에 물건이 Kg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상황이 1일 구입량을 20%를 감소시켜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물건이 들어오는데 매일마다 Xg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매일마다 Xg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들고 오는 구입량이 20%가 감소됐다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10분의 8x가 들어오는 거야. 5분의 4x가 들어온다 하면 되겠지. 매일마다 5분의 4x가 들어오는 거야. 되니? 그리고 매일마다 yg씩은 똑같이 파는 거야. 매일마다 yg은 똑같이 판매하는 거지. 근데 당연히 들어오는 양이 적으니까 80일을 못 견디지. 왜?
왜냐면 이렇게 들어오면 적으니까 더 많이만
그렇지. 그럼 더 빨리 팔리겠지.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총 며칠을 걸렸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60.
이걸 가지고 또 식을 세울 수 있는 거라고.
2번
그럼 어떻게 식을 세웠을까?
K 플러스 60X
60x가 아니라 60분의 60 곱하기 5분의 4x가
60Y
60y가 되는 거지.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문제 이런 뜻인 거지. 자, 됐냐? 자, 그런데 구입량을 20% 감소 또 다시 해보자는 거야. 또 이 또.
3 뭐
한 번 더 해보자는 거지. 이걸 또. 어떻게 하자? 이번에는 최초량이 K가 그대로 있는데 매일 들어오는 양이 어떻다?
25
20% 감소된 5분의 4x가 된 상태에서 매일마다 얼마를 꺼집어낸다?
Y
매일 일정한 양을 판매한다는 거지. 얼마를 판매하는지를 모른다는 거야. 이 매일마다 판매되는 양을 뭔지 모른다는 거지.
Z
그렇지. Z 뭐 이런 식으로 뭐 물음표 Z를 하자고. 그지? 그러면 며칠을 판매하겠다?
80
80일을 판매하겠다는 거야. 됐니? 그럴 때 Z를 한번 생각해봐라 뜻인 거야. 이 Z가 기존의 Y보다 어떻게 됐었냐를 생각해봐라. 1일 판매량이 몇 퍼센트를 감소시켜야 되느냐. Z를 Y로 한번 표현해봐라 이 말인 거야. 이해돼? 자, 그럼 또 식을 만들 수 있죠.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
Y는 80, 아니 K 플러스 그냥 바로 84
K 플러스 80 곱하기 5분의 4x가 되겠지. 그게 얼마가 돼야 돼?
80Z
80z가 된다 이거지. 이럴 때 z를 구해보라는 거야. 이 z를 구해봐라. 1일 판매량을 구해봐라 이 뜻인 거야. 얘를 구해봐라. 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얘를 구해보라 뜻인 거야. 그럼 구해보자고. 자, 지금 미지수가 3개이기 때문에
하나를
하나로 만들어 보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묻는 게 뭐냐면 1일 판매량 Z가 기존의 판매량보다 어떻게 되냐를 물었으니까 여기는 모든 미지수를 무엇으로 표현, 그치, Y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Y만 남기고 나머지 미지수를 다 죽여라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는 거야. 자, 이 두 식을, 요거 정리 좀 할까? 한번 더 적자. K 플러스 얼마? 80x가 얼마다?
80
80y. 이렇게 두껍냐, 이거? 좀 두껍지 않냐? 그 다음 얘는 뭐야? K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요거 약분하면 12 되잖아.
48X
48x가 얼마다?
60Y
60y다 이거지. 그럼 이거 둘이 빼면 좋겠지? 자, 두 개를 뺀다. 그러면 32x 남나?
네 20Y
32x가 얼마야? 자, 나는 y를 살리려고 하지, 그지? 그럼 x를 죽여야 된다. 그럼 x는 얼마가 돼? 32분의 20y가 되잖아. 약분하면 어떻게 되나? 4로 약분하면 8 되고 이거는 5 되겠지.
네
그래서 얼마다? 8분의 5y라는 걸 알게 된 거야. 됐냐? 여기는 x가 뭐다?
K도 Y가
바꿀 거야. 여기는 x를 뭐라 적을 수 있다고?
8분의 5.
얘를 8분의 5y로 적을 수 있다 이 뜻인 거야. 자, 그럼 여기는 k도 바꿔야 되니까 이 x를 요 식에 대입을 해보자. 됐냐? 그럼 k 플러스, 자, 80x잖아. 그럼 8날라 10, 10되니까 50y가 얼마 것이야?
50Y. 80.
80,
80y니까 k가 얼마 소리야?
30분의
아, k도 30y다 이 말인 거지. 자, 그럼 여기는 k도 뭐로 바꿀 수 있다?
30.
30y로 적을 수 있으니까 z를 구하시게 된 거지. 그럼 이 식을 한 번 더 정리하면 어떻게 돼 있어? 30y 더하기 약분하면 이거 10되지, 그지?
50,
아니지. 5분의 4도 곱해줘야 되잖아.
아, 그러네. 이게 복잡한데 80 곱하기 5분의 4 곱하기 8분의 5야, 그지?
40.
이거 10되지, 그지? 아니야? 약분하면 2 되니까 40 되는 거지. 됐지? 뭐라 적을 수 있다? 40y가 얼마다?
80Z,
80z가 되니까 이게 70y잖아. 그럼 z는 얼마가 돼? 8분의 7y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무슨 말이야? 이 양이 요 양의 8분의 7만큼이 된다는 거야.
7분의
맞아?
네,
그럼 8분의 7이 몇 퍼센트냐 이거지. 그럼 8분의 7에다 뭘 곱해보면 돼? 100을 곱해보는 거지. 100을 곱하면 이게 얼마가 되나? 약분하면 이게 2가 되고 얘는 25가 될 거 아니야. 요걸 다시 약분하면 이게 3.5가 되잖아? 아니야? 그럼 25에다 3.5를 곱해보게 되면 5, 25, 120이 되고 5가 되고 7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럼 87.5%가 되지. 무슨 말이야? 지금 이 Z가 기존에 있는 판매량의 몇 퍼센트다?
87점,
그럼 몇 퍼센트를 감소시켰다는 거야?
12점.
답이 12.5%가 답이다 이거지. 몇 퍼센트를 감소시켜 했느냐? 12.5%가 답이다 이 말인 거야. 자,
딱 한글을 잘못 잡았어.
무슨 말 이해되냐? 자, 많이 어렵지? 자, 너희들 지금 다시 풀어본다. 5단 노트에다가. 노트 갖고 왔어? 노트 갖고 왔지? 선생님, 저 그림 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가져왔어. 아니.
이런 식으로 그림 그려서 다시 풀어본다. 알겠냐? 자, 다시 풀어보시오. 모르겠으면 다시 질문하시고. 좀 어려워.